엄마가 야. 아 엄마 얘기하면 안 돼. 엄마 엄마 얘기 그만하래. 짜증난다. <laughs> 진짜 그만해.
얘 엄마한테 엄청 혼나면서 살아요. 진짜 웃기다.
엄마 저번에 추석 때 가니까 내 얘기 좀 그만해. 내가 언제 엄마 얘기를 했어. 너 맨날 뭐만 하면 엄마 맞아. 네 마마보이 같아. 막 이래. 나 마마보이 아니야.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진짜 못생겼다 형.
네가 더 못생겼어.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볼래?
우리 엄마한테 물어볼래?
어, 물어볼래. <laughs>
우리 엄마도 네가 더 잘생겼다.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너 이렇게 생긴 거는 다 아빠한테 감사해야 되고 아빠가 이렇게 널 만들어줬으니까 어디 가서 아빠 닮았다는 말 하라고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어. 그럼 아버지랑 되게 많이 닮았나 봐요.
닮았고요.
네.
어, 제가 봤을 때도 저희 아버지의 미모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엄마는?
어머니도 미녀세요.
<laughs> 왠지 어머니는 그냥 붙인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약간 드는데 확실합니까?
아니, 엄마 아빠의 좋은 점을 제가 이렇게 이제 닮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거죠.
음. 예.
예.
그래요? 그럼 아버지의 그 조각 미, 미모와 어머니의 성격?
아, 어머니도 이쁘세요.
예?
엄마도 이뻐요. 엄마 이뻐.
<laughs>
저는 리더 은광이 엄마입니다. 아, 우리 엄마! 저는 비주얼 담당 민혁이 엄마입니다. 네, 저는 비투비 애교 담당 창섭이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의 중심 임현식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 카리스마 귀요미 이분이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의 막내 육성재 엄마입니다.
걔가 꼭 엄마가 먹으라는 걸 잘 안 먹어요.
내가 언제?
형들 말 잘 듣고 또 일단 애가 고집 세고 성격이 약간 굉장히 욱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잘, 잘 컨트롤을 잘 하면서 비투비에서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이면서 사랑받는 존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나도.
언제나 엄마한테 넌 최고의 아들이야. 사랑해. 빠이빠이.
너를 낳은 걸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
엄마에게 이런 행복을 가져다준 우리 은광이를 많이 많이 사랑하고 엄마는 항상 은광이를 위해서 어, 기도하면서 응원하니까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주기를 바랄게. 은광아 사랑해.
멤버들 간에 서로 우애 있게 정말 가족처럼 제이의 가족이니까 행복하게 그 시간 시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 그리고 민혁이 어, 알지? 엄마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늘만큼 땅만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 민혁아. 그리고 <laughs> 어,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연락 너무 안 해서 <laughs> 엄마 가끔 카톡 보내고 그러는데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잘 드려.
사랑한다. 그리고 열심히 해. 파이팅.
어, Hi 동건. 어, 크리스마스와 새해에 엄마 아빠가 동건을 볼 수 없어서 어, 섭섭하지만 어, 열심히 어, 활동하는 걸 보면 어, 행복하고 어, 자랑스럽다. 많이 사랑한다.
I love you, 제니야.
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너무 막 방송에서 막 힘들, 힘들게 나온다, 뭐 고생한다 그러면서 걱정하시는데 걱정하세요. <laughs> 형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해.
어머니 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빵! 자고, 일, 자고 있는데 여기 여기 뭐가 이상한 자꾸 느낌이 오길래 여기 자다가 딱 했는데 어머니가 여기 이렇게 만지면서 여기를 한없이 바라보시면서 한숨을 막.
아 어떡해. 네, 일단 그러면 어, 어머니께 잠깐 물어 여쭤볼게요. 아, 네. 지금 약간 늦은 밤인데
어머니 보고 계실 거예요.
아, 죄송하네요.
우리 아들 야, 이 오밤중에 전화해
혹시, 혹시 주무시는 거 아니야?
너는 혈액형도 몰라?
아, 엄마. 에? 엄마! 아니 받자마자 비염.
아, 뭐야 비염이야? 아, 뭘 말하면 어떡해!
멈춰!
와 진짜! 그건 전화해서 뭐?
아, 또 어머니한테 전화해.
은광 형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어머니, 어머니가
내 동생의
아니면 나도 투명한 척으로 알고 있어.
어머니가 뭐였지?
아, 아니야.
이러시는 거 아니야?
어머니.
내 생각에 은, 은혜 은혜 건총이야.
네.
건종. 아닌가 다른 답이야 다른 답이야 저거.
자, 창섭.
사랑해요, 엄마.
시작했습니다. 쓸쓸해진 뒷모습이 낯설어.
너무나 하고 싶은 말 영원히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해.